시편 86편은 제3권 가운데서 유일하게 다윗이 지은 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잘 아신 바와 같이 다윗의 삶은 그렇게 평탄한 삶이 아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왕으로 기름을 부음받고 난 이후에도 그가 참 높고 존귀한 자리에 바로 도달한 것이 아니라 많은 고초와 방랑과 시련들을 겪으면서 신앙의 많은 연단들의 기간들을 그가 가졌던 것을 잘 기억합니다. 그가 당했던 많은 그런 시련과 또 여러 고초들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좋은 도구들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 그런 어려움들 속에서 인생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도 그는 많이 경험을 하게 되면서 그의 모든 교만한 마음이라든지 또 자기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모든 자기 확신들을 그런 많은 시련과 어려움들을 감당하고 이겨나가면서 그런 부분들을 다 꺾어버리는 그러한 훌륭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의 내용도 어떤 상황인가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지만 그가 당하고 있는 많은 시련 가운데 있을 때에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성경의 학자는 아마도 이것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그가 피신하고 있을 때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 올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어떤 특정 상황에만이 아니라 그가 당했던 많은 시련들 가운데서 언제나 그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이러한 태도와 마음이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역시 이 시를 읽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우리가 당하는 많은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을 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이런 중심으로 간구를 올릴 수 있음을 잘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읽은 이 시도 역시 장르적으로 구별을 하면 전형적인 그런 비탄시 혹은 애가라고 하는 성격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 보편적인 형식은 뭐냐? 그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 가운데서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내용들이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리는데 그 간구할 때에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간구를 올린다는 겁니다. 그 간구에 있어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지난 자신의 생활 속에서, 자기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구원의 역사를 되새기면서 하나님이 이제까지 구원의 손길로 대적자들의 손으로부터 건져주셨던 것처럼 이제도 하나님이 건져주시기를 간구하는 그런 근거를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항상 주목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인가 역시 그의 간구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근거가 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현재 어려움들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기를 간구하고요. 그러한 간구를 통해서 그가 기대하는 그의 목적은 뭐냐? 단순히 자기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다시 말씀드려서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 문제가 해결되는 데만 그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그 문제 해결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기를 그 목표점으로 삼고 간구를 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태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곤경 가운데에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를 잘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걸음의 대부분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일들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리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간곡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어떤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의 신앙의 걸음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을 찬양하는 데까지 도달하지 않고 그저 문제 해결이 됐으니까 이제 됐다 이런 정도로 머물러 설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것은 바람직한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아님을 우리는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들 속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는데, 그가 1절에서 이렇게 표현하죠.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저 돈이 없고 그가 처해져 있는 상황 자체가 그것만 말하는 게 아닐 겁니다. 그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 속에서 그가 느끼고 있는 심리적인 혹은 신앙적인 그런 곤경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어떤 상황이 어려움에 처한다 그래서 그의 심령이 항상 낮아지고 그가 가난해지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게 되지요. 어떤 사람들이 인생 가운데서 고난을 만난다 그래서 그 고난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겸비해지는 것 대단히 희귀한 일입니다.
대부분은 곤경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나만 이러한 일들이 생기느냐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게 되고, 곤경 때문에 더 될 대로 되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의 마음이 낮아지는 것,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고, 우리 성도가 어떤 어려움들 속에서 언제나 가장 먼저 가져야 될 그런 중심이어야 됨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죠. 나는 경건하오니 2절에 그렇게 표현합니다. 주를 의지하는 종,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는 경건하다, 이 말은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밑에 각주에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 자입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주님이 돌봐주신 자입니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 봅니다. 내 영혼을 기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계속적인 간구의 내용들은 자신이 처해져 있는 그런 곤경과 어려움들 속에서 하나님만이 자신을 건져내실 수 있는 분임을 알고 낮아지고 겸비한 자세를 갖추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건져주시기를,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는 그런 시인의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호소하죠. 귀를 기울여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혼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런 모든 간구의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간곡한 호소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간구하는 내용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13절 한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13절 가서 보면은 이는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건져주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자신의 고된 인생의 여정, 신앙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언제나 그 위경 가운데서 건져주셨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지나간 과거에 경험케 하셨던 구원의 손길을 근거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누구이신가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5절 말씀에 보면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자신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선하셔서 죄 용서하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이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그분의 인자를 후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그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8절에 또 가서 보면 이렇게 표현하죠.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습니다. 주와 같다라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유일하다는 거죠. 하나님과 같으신 그러한 분이 없다는 것을 표현했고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과 똑같은 일을 행할 자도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분의 행사에 있어서도 하나님만이 유일하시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볼 때 주님과 같은 자가 세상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10절에 또 가서 보십시오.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내가 처해진 이런 모든 상황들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올리고 있습니다. 15절 또 가서 보세요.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많이 우리가 이 말씀을 보는 그런 내용들이죠. 하나님의 성품에 관하여서 이렇게 성경의 곳곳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인자와 진실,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신실한 인자하심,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사랑이 한결같고 변함이 없다라는 말을 인자와 진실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합니다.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또 17절 마지막 절에서도 가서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어떻게 표현했나요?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위로하시는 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또 실질적으로 많이 잊을 때가 많습니다. 뭐냐면 내가 어떤 기도할 제목이나 기도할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한 것들, 이러이러한 것들 도와달라고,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해달라고 이렇게 우리가 간구하긴 하지만은 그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 당연하게 생각하는 듯 하지만 많이 이 사실을 잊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내 기도를 들으시고 계시다라는 사실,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가 너무나 잊어버리고 그저 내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싶은 말들만 쫙 늘어놓다가 대개 그냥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다 보면 내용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은 그 내용 때문에 내가 지금 드리는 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 기도를 들으실까, 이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실까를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고 그럴 때가 많다는 겁니다. 대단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릴 때 근거를 분명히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지나간 과거 속에서도 내 모든 죄를 따라서 나를 벌하시고 처치하지 아니하시고 끊임없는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건져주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분명히 근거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인가를 우리가 항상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주의하고 합당한 경외의 마음을 갖는다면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아뢰야 하나님이 비로소 아 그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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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알겠다 도와주겠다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걸 알게 돼요. 내가 다 간구하는 것만 하나님이 들어주십니까? 아니에요. 내게 필요한 것들, 내가 간구하지 않아도 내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것들을 아시면서 그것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초점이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의 관심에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에 집중해서 그렇게 살도록 기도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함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많은 일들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위로하셔서 그 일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유일하신 분임을 믿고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간구 올리며 그 간구에 응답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변함없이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찬송을 올리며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주와 함께 시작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의 어떤 소리를 듣기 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떤 염려와 근심 가운데 빠지기 전 저희들에게 하시는 주의 음성을 언제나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저희들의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곤경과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그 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언제나 도우시며 위로하시며 우리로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을 잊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 해결을 저희들의 삶의 신앙의 목표로 두거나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찬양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늘 하나님 앞에 간구 올리고 그렇게 힘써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오늘도 주 앞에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